너 가서 러시아 모델들 할 거면 어, 괜찮아, 이런 거 해도 괜찮아. 이제 하면서 braid랑 이런 거 몇 가지 가르쳐 주는데요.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우리 현실에 맞게끔만 합니다. 그래서 살짝살짝 정말 잘 잡아 당기셔야 돼요. 모든 모발들이 다 무겁기 때문에 옆에 있는 애들을 죄다 끌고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의 불룩한 라인이 기본 베이스만 되면 여기에서 세팅 백이십 도로 잘 말았던 거를 가지고요. 살포시 얹으면서 얘네들 결이 그대로 만나게끔 해서 요 라인만 그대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살포시 얹어지는 느낌만 연결할 수 있게끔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뒤에는 그대로 두시고요. 앞머리 라인에서 드라이 포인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드라이가 들어가시려면 항상 수분이 함께 갑니다. 드라이, 드라이, 드라이의 기본적인 요소에 여섯 가지가 있죠. 헤어색 드라이 딱 보시면 처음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학교를 학사를 다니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학부를 다니고 학사를 다니고 하면서 그 헤어에 대한 기본적인 그 요소에 가장 중요한 여섯 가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교육하면서도 느끼고 현장에서도 느껴요. 선생님들이 드라이 하면서 뭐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중요한 여섯 가지 요소 중에 뭐가 안 되는지 체크해 보셔야 돼요. 뭐가 안 된 거지? 네, 그걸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걸 모르겠으면 잘하시는 분한테 보여주면서 내가 뭐가 틀렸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바뀌어요. 그게 재교육이거든요. 재교육은 굉장히 힘들어요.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게 하시고 계세요. 나는 백이십 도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구십 도로 하고 계신다거나 그런 거 되게 많고요. 그리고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이제 뿌리가 너무 안 산다고 저한테 자기 좀 봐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백이십 도 뿌리 살려봐 그랬더니 마네킹 이제 니, 네가 하듯이 한번 해봐 그랬더니 손님과 나와의 거리가 너무 멀더라고요. 그리고 백이십 도래요. 근데 백이십 도는요, 어, 두피 쪽으로 얹어지는 각도이기 때문에 몸을 당겨서 두피에 밀어주는 각을 쓰셔야 백이십이 나와요. 여기, 이게 여기서 이렇게 몸이 얘가요, 얘가 관절이 정말 너무너무 신비해요. 그래서 자세가 안 나오면 안 나와요. 왜 커트 하실 때 집요하게 하시는 분, 이 커트 자를 때 자세 이렇게 안 나오면 안 가르치시는 분 있죠? 몇 분 있거든요. 어, 정말 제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게 제 교육이에요. 그래서 연출하실 때 그런 테크닉들을 좀 집요하게 하다 보니까 <laughs> 선생님들이 저만 오면 깜짝깜짝 놀라시는데요. <laughs> 네, 제 교육은 그렇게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해야 됩니다. 자, 드라이 할게요. 이제 기본적인 드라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뿌리 쪽에 지금 세팅을, 여기에 세팅은 뒤에는 기본으로 마시고요. 여기에 세팅은 옆가르마 세팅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혼주 말듯이요. 첫 번째, 두 번째 얘만 이렇게 롤을 동그랗게 이렇게 옆가르마로, 얘도 이렇게 옆가르마로 두 개를 말아놓고요. 얘만 올백으로 말았어요. 이렇게 올백, 얘도 마찬가지로 올백. 그래서 포인트는 옆가르마 드라이가 나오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민머리 라인을 드라이를 하려고 딱 보니까 이제 모델들 혹은 선생님들도 보시면 어, 여기 구렛나루 여기요, 여기요. 평생 꽂고 다니는 머리 맞나요? 그래서 세팅을 하고 나서도 보면 이 친구가 이렇게 습관적으로 꽂고 있었던 그 모발의 방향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방향감을 조금 걸려있는 그 뿌리를 쓰시면 얘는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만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얘 초벌을 턱 떨어뜨려 놔야 돼요. 떨어뜨려 놔야 얘를 어떻게 뒤집어서 갖고 가든 밑으로 보내든 말을 듣죠. 근데 뿌리가 이렇게 아작나 있으시면 절대로 머리 업스타일 라인은 안 나옵니다. 내가 겁나게 열심히 한 것 같은데 결과가 안 좋은 거는 뿌리부터 라인을 못 잡으셔서 그래요. 그래서 여기 구렛나루 라인에서 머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렛나루는 뿌리를 죽여야 하나요? 살려야 하나요? 네. 그러면 혼주는 짧은 커트머리 구렛나루를 네, 살렸을 때 볼륨감이 더 좋아지죠. 이제 요즘에 혼주는 어떻게 가냐면요. 옛날에 혼주는 이렇게 어, <laughs> 가발 뒤집어 쓴 것처럼 빵 이렇게 뛰어나는데 지금 혼주는 헬멧 뒤집어 쓴 것처럼 여기가 요렇게 가요. 아이스크림처럼 요렇게. 어? 옛날에는 바가지 뒤집어 쓴 것처럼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혼주가 젊어지고 있어요. 혼주가 정말이에요. 선생님들, 저도 혼주의 스타일링을 지금 다시 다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요런 이제 구렛나루의 어떤 볼륨이라던가 그 뿌리 쪽의 그 볼륨을 어떤 각도로 잡는지가 정말 예민하게 머리에 그 한 끗 차이로 나오는 게 있어요. 왜 우리 짝퉁과 명품의 차이는 <laughs> 아실 수 있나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어, 잘 모르지만 B급, C급 이상 내려가면 보이죠? 그것처럼 뭔가 테크닉을 썼을 때 뭔가 한 끗 다른 것 때문에 그 연출되는 표현이 다를 때 있어요. 요런 구렛나루도 마찬가지로. 자, 뿌리를 드라이 할 건데요. 살리지 않기 위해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갖고 내려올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면요, 얼굴에서 떴죠? 그리고 밑에 막 걸리죠, 롤이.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이렇게 떠요. 왜 내가 지금 롤이 이만큼 들어갔기 때문에 떠있는 각을 썼잖아요. 그래서 뜬단 말이에요. 그럼 걔를 뜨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모발의 방향을 좀 바꿔주시면 되겠죠. 가지고 내려오셨다가 걔를 홀딱 뒤집어서요. 초벌하셨을 때 최대한 얼굴에 붙여서 내려가는 거예요. 아까처럼 잡아 당겨서 내려가지 마시고요. 네, 각도라는 건 그만큼 예민한 거지. 나는 분명히 죽인다고 죽였는데 이만큼 떠 있는 거지, 얼굴에서. 근데 드라이 했을 때 뜨거울 때 어떡하라고? 식을 때까지 뒤집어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구렛나루가 붙어요. 드라이를 할 때. 무조건 드라이가 들어갔을 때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들이 어떤 테크닉을 쓰느냐에 따라서 드라이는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드라이뿐만이 아니라 열이 들어가 있는 모든 도구들은. 그래서 이따가도 아이롱을 가지고 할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롤에다가 수분을 뿌려서 머리가 드라이 잘 하시는 분들 드라이 하고 나면 머리가 어떻게 생겨요?
반짝반짝 윤기가 나잖아요. 뜨거운 열과 수분이 잘 조화롭게 어우러진 드라이를 한 거예요. 어, 그래서 드라이가 굉장히 어렵고요. 정말 매력 있는, 네, 정말 매력 있어요. 드라이로 뭔가 스타일링을 하면 정말 흉내낼 수 없게 나오거든요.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로요. 뿌리 쪽 가지고 내려왔는데요. 떠 있으니까 얼른 뒤집어서 얼굴 쪽으로 가지고 내려가시면서 뜸들이기 기다리는 거예요. 삼 초. 오, 붙었죠? 드라이 하는데 삼 초도 안 기다리시면 정말 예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드라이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예요. 드라이에 대한 기본적인 저기를 모르는 거죠. 식어야 나오는 거예요. 식어야. 그래서 뜸들이기 과정을 분명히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두 포인트는 그대로 펴서 가지고 내려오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는 살짝 연결을 조금 잡아보도록 할게요. 얼굴을 더 작게 표현하고 싶으면 여기까지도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정말 얼굴이 반쪽이 없어져요. <laughs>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가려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라인은요. 아까처럼 내리긴 내릴 건데요. 뿌리 쪽에 결을 만들 거예요. 턱선까지 가지고 내려오시고요. 앞쪽으로 당기셔서 롤을 세웁니다. 그리고 놔주세요. 뭐가 생겨요? 동그랗게 S자 컬링이 나오죠. 그래서 이 텐션, 뿌리에서부터 저 업스타일 들어갈 때 얘네들이 이제 넘어가면서 결이 만들어져야 돼서 이렇게 나가는, 이렇게 나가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거 안 나가요. 이게 뻗치거든요, 할 때. 그래서 그 라인을 먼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이 이렇게 붙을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여기는 뿌리를 다 죽여버려서 얼굴이 커 보이지 않게끔 하시고, 그 다음 위쪽에서는 결을 조금씩 길어지죠. 길어지고 길어져요. 그래서 결을 만들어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 오늘은 아까도 이제 이거를 스타일링 하는데 어, 이렇게 늦게 끝나셨어요. 이제 원장님이 오셔가지고 이 드라이 막 거품 물면서 설명하느라 그랬어요. 그래서 드라이 라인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너무 쉽게 뿌리 쪽을 포기하시는 것 같아서 속상해서 뿌리 쪽에서요 가지고 내려와요. 턱선까지요. 턱선까지 가지고 내려오시면 앞쪽으로 보내서 라운딩 잡아줍니다. 네, S자. 그래서 살짝 넘어가는 텐션. 내가 뭐 이렇게 보내면 보내는 대로 생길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 업스타일 하셨을 때는 뿌리 드라이를 합니다. 뿌리 드라이. 네, 뿌리 드라이를 해요. 저는 뿌리만 드라이해요. 밑에 드라이는 안 해요. 밑에 드라이 할 때는 웨이브 할 때 하고요. 업스타일 할 때는 뿌리 드라이만 하는 거예요. 잘 해야 돼요. 뿌리를 아작내겠다는 생각으로. 네, 그래서 뿌리를 잘 만들어 주시면 그만큼 볼륨도 좋아지고 연출을 해놨을 때 좋지요. 자, 얘네들은 이제 조금 더 살려볼까요? 아까 내렸다가 조금 살렸다 좀 더 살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 도 정도 가져오실 수 있으시면 조금 띄웠어요. 내가 top의 볼륨을 조금 주고 싶거든요. 그러면 올라가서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야 뿌리가 뻥하게 뜨는 힘이 생기겠죠. 그래서 뿌리 쪽을 살리셨을 때는 나눠서 뿌리야 서라 하나, 뿌리야 서라, 둘, 뿌리야. 서라, 셋. 갔다가 다시 오세요. 턱선까지 오시면 앞쪽으로 내리시고 세우셔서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깊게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헐겁게 만들지 마시고 깊게, 깊게 만들어서 열을 잘 식혀주셔야 얘도 버틴답니다. 엄청나게 모발이 세다 그랬어요. 동양인들은 특히나. 그래서 센 모발의 이 뿌리의 결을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래서 이 드라이를 이제 저희 테크닉 이렇게 S자가 잘 여기다 핀 하나 꽂으면 업스타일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뿌리에서부터 한 뼘, 한 뼘, 업스타일은 한 뼘이에요. 한 뼘의 예술이야. 거기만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 라인이랑 같이 연결해서 컬링이 나올 수 있게끔. 그러면 top선에 있는 모발은 컬까지, 여기 이제 결이에요. 결. 결이고 여기가 돌아가면 컬이야. 그래서 top은 컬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Top은 뿌리를 조금 더 살려내는 방법으로. 저 지금 top을 몇 번 드라이 한 거죠? 세 번? 네, 세 번 드라이 했어요. 어, 혼주할 땐 다섯 번까지도 합니다. 다섯 번. 뿌리만. One, two, three, four를 다섯 번을 보내놔요. 그러면 엄청난 힘이 거기에 있습니다. 동양인 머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top선에 구십 도, 백이십 도까지는 안 갈게요. 백이십 도까지가 머리가 꼬부라져요. 볼륨은 좋아지는데 약간 혼주길 나요. 각도 때문에. 하나, 그냥 가서 기다리라고요. 별거 아닌데요. 안 기다려. 그냥 와. 둘, 세 번만 갈까요? 둘, 가요. 기다려요. 기다려주세요. 열이 식어야 돼요. 놓치지 마시고요. 텐션. 그냥 그대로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으라차차 하면서. 빗질 끝까지 하시고 엉키지 않게끔. 세 번째. 갔다가 옵니다. 뒤로 가지 마시고 그대로 턱선 정도까지 가시면 끌고 내려와서 라운딩 씁니다. 라운딩. 우리 드라이 하시거나 혹은 앞쪽으로 이렇게 가져다 놓는 라인 잡을 때 이 뿌리에서 들어가는 포인트를 못 잡으시면 얘가 뒤로 확 꺾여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김무스처럼 이렇게 나오는 라인이 나오죠. 그럼 나이가 굉장히 들어 보여요. 그래서 뿌리 쪽의 라인이 제가 지금 드라이 하는 걸 자세히 보시면 롤이, 선생님들은 롤이 이렇게 떠 있어요. 드라이 할 때 보면 여기가 땅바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땅바닥이 아니라 뭐죠? 낭떨어지죠. 얼굴 쪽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럼 롤이 이렇게 사선이 돼야죠. 맞나요? 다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앞에가 뿌리가 열을 못 받으니까 난 내 맘대로 갈 거야 하고 이렇게 디비어지는 거예요. 그것만. 자, 컬링 잡았어요. 앞쪽에 결 이렇게 이쁘게 라인 잡았거든요. 여기 웨이브 조금 잡아볼까요? 여기 웨이브를 좀 잡으면 이게 오래 가요. 왜냐면 얘가 꼬부라지는 힘 때문에 얘가 오래 가는 거예요. 웨이브를 굳이 얻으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테크닉을 쓰실 수 있으시면 컬링을 만드는 테크닉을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 아까 전에 쓰셨던 그 테크닉에서 뿌리 쪽에 갔다가 와서 보내고 여기서 열 시켜. 하나, 기다려야 돼. 하나, 둘, 셋. 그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 가면 모발의 표면이 뒤집어져요. 이러, 이렇게 왔다가 그대로 가니까. 표면이 뒤집어지죠? 두 바퀴 반 이상 가시면 안 돼요. 한 바퀴, 두 바퀴 반 가면 교차! 표면이 뒤집어지면서 꺾여 있었던 표면까지 가요. 여기에 열을 주면 릿지라는 게 생겨요. 릿지 선이 하나 생긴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요 테크닉으로 가지고 오시면 여기가 뒤, 뒤에가 이렇게 꼬부라지는 선이 하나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 앞머리 테크닉을 한 번 더 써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로 만들 때 쓰시는 테크닉이에요. 물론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알면 시도해 보실 수 있으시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갈게요. 갔다가 오셔서 앞쪽에 보내고 당겨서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그대로 보내서 텐션 똑같이 만들고 하나, 두 바퀴 반 이상 돌아가면 머리가 안 풀려요. 잘라야 돼요. 열주시고 하나, 둘, 셋 기다리시고 다시 풀어서 다시 제자리 오시면 여기에 열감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머리를 풀면 머리가 꼬부라지죠. 이렇게 여기 그 단발머리 앞쪽에 되게 예쁜 이거 잡을 때 많이 쓰는 테크닉이에요. 업스타일에서도 가능해지죠. 여기 라운드 지팡지가 잡은 게 이거예요. 네, 두 번 잡았죠? 세 번 잡았죠? 뿌리 다섯 번 반복하고 결 잡고 컬 잡고 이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업스타일은 정말 정말 집요하고 정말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이를 악물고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헤어 하시는 이제 여기 디자이너 선생님들 많으시죠? 디자이너 선생님들 많으신데요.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이렇게 안 하려고 도망 다니는 이유를 제가 알아요. <laughs> 물어봐. 네, 그래서 어, 뿌리를 잘 잡을 수 있는 업스타일 그냥 모양만 만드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인 기초 교육을 진행을 하면서 뿌리 쪽을 어떻게 컨트롤 할 건지를 많이 고민해 봅니다. 한 번만 잡아줘. 미안해. 네. 그래서 뿌리요. 한번 처음부터 다시 각도 대충 하지 마시고 뿌리요. 나와라 제발. 둘 가지고 와서 구십 도 한 번 더요. 세 번째 두피에서 갔다가 오시고 짧은 애들 빠지겠죠? 당겨서 놔주고 하나 둘 셋 기다리고 이 텐션 그대로 앞으로 보내서 말고 가르마랑 수직 방향으로 열 주고 풀어서 텐션 당겨서 제자리로 나오시면 결이 예쁘게 드라이로 만들어지는 흐름을 연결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업스타일에서 만들어지는 컬 라인이 그 네 핀이 어디든 꽂히겠죠. 만들어주시면 내가 원하는 방향에 어디든 가지고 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컬링이 만들어지는 테크닉으로 예쁘게 우리 드라이 아이롱 하실 때도 써먹으실 수 있게끔 어, 잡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예뻐져요. 이런 컬링들을 만들어 놓고 up한 거랑 그냥 아이롱으로 동그랗동그랗게 만 거랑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명품과 네, <laughs> 짝퉁의 차이를 아신다면. 자, 그러면 민머리 라인 빨리빨리 갈게요. 옆선에 연결이요. 후, 물 뿌렸어요. 빗질 좀 하시고요. 최대한 다운 시켜주시고요. 아래로 내려서 뒤집어서 얼굴 쪽으로요. 롤 뒤집어서 뜸들이듯 텐션 있게 빗질 하시는 거예요. 쭉 떨어지게. 그래서 민머리 밑선의 라인이 뜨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테크닉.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요. 후, 잔머리 엄청 많죠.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 하시려면 구렛나루를 많이 붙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top에 있는 모발의 볼륨을 가지고 머리를 연결할 수 있게. 세 번째 관자놀이는 영차 결 잡을게요. 제가 결 잡는 테크닉을 영차라고 <laughs> 표현을 해요. 야, 영차 좀 잘하자, 야, 이러면서. 그만큼 결을 만들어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이죠. 턱선까지 내려오시고 보내고 세우고요. 놓으시고요. 보낼 땐 텐션 유지시켜주시고 만들어주시고. 마찬가지 마무리요. 구십 도 보내서 구십 도의 볼륨이 들어가면 머리를 정말 빗질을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씹혀요. 갔다가 오시고 앞으로 보내서 라운딩. 동그랗게 동그라미 깊게 그대로 앞으로 모발 씹히거나 말거나 여기까지 두 바퀴 반. 밑에는 조금 찍혀도 괜찮아. 안 보이잖아. 업스타일 했을 때는. 풀어서 나오고. 오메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머리가 얇아서. 그러면 컬링의 흐름이 내가 잡고자 하는 이 텐션이 더 유지가 될 수 있게끔 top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머리 라인에서요, 제가 드라이 포인트를 가지고 왔어요. 그 드라이를 그대로 살려보도록 해요. 이 모델도 잔머리가요, 이렇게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잔머리는 아까 뭐라 그랬죠? 머리가, 네, 머리를 고정하시기 전에 구십구 퍼센트를 마무리하시라고요. 젤을 손등에 믹싱을 하세요. 오발빗으로. 저 업스타일 할 때 오발빗 안 쓰는데요 하시는 분 봤어요. <laughs> 그래서 자기가 꼬리빗으로 얼마큼 힘들게 작업을 하고 있었는지 알았다면서 저 오발빗 없이 어떻게 머리를 하지? 제가 그랬는데 오발빗 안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자, 머리에 잔머리 정리를 좀 젤로 하겠습니다. 약간 짱짱한 느낌으로 라인을 만들 거고요. 이 드라이의 어떤 결이 그대로 살아있는 느낌을 살릴 거예요. 손가락으로 빵 띄워놓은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갈라서 그 갈라진 그 결을 그대로 빗질하듯이 뒤통수까지 가져갈 겁니다. 어, 뿌리를 뽕뽕뽕뽕 띄워놓으셔야 가능한 테크닉이에요. 그래서 뿌리 쪽에서 만들어지는 흐름이 잘 연결될 수 있게끔 머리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예전에는 스타일링을 할 때 앞에 있는 머리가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머리를 가지고 와서 그 뒤에 걸 가지고 자꾸자꾸 장식이 만들어지게끔 뒤집어 제끼는 테크닉을 썼는데요. 지금 아까 뭐라 그랬죠? 아이스크림처럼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앞머리 쪽에 있는 걸 먼저 붙이셔야 돼요. 넘어간 볼륨 생겨요. 이게 넘어감 오 년 전 테크닉인 거고요. 네, 지금은 이게 넘어가지 않고요. 이 밑으로 숨어 들어가는 거예요. 되게 다르죠. 똑같은데 어, 요 끝 차이로 <laughs> 끝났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도 이제 예전에도 저도 이렇게 교육을 했으니까요. 이게 이제 헷갈리시는 거예요. 이제 지금 테크닉은 뒤집으면 옛날 느낌 나는 컬 느낌이고요. 뒤집지 마시고 이 텐션을 그대로 모아서 붙여 쓰세요. 알았죠? 아이스크림처럼 <laughs> 이렇게 나오게. 네, 코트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여기 많이 띄우시지 말고. 그래서 그, 그 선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하실 줄 아는데 이제 이렇게 트렌드 스타일링 할 때 와서 오셔서 보셔야 보셔야 정말 아 하고 본인이 써먹을 수 있게끔 하시지, 보시지 않으시면 몰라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교육생들한테도 저희 요 송혜교 업스타일이 있어요. 송혜교 업스타일 그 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세미나 송혜교 업스타일이니까 자기 들었던 거라고 안 오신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처음 하신, 처음 이제 교육생 선생님이라 그냥 뒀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똑같은 송혜교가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그 다음에 어떤 모델의 어떤 모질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테크닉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 세미나는 많이 참석하시는 게 좋아요. 눈으로 많이 보셔야 돼요. 보시고 연습하실 수 있으시면 금상첨화죠. 자, 그래서 머리에 결을 만들었으면 얘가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테크닉을 쓰실 때 뒤에 있는 것부터 가지고 오셔서요. 뒷머리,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뒷머리를 약간 가두듯이 이렇게 가둬버려요. 이렇게 뒤에 반 묶었고 여기는 그냥 살아있게 두시고 가두듯이 얘 먼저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 묶었던 그 주변 근처에다 손가락이 빗이에요.
손가락이 빗으로 고무줄 묶었던 그 근처에다가 임시적으로 핀컬핀을 잡아 놓으세요. 저는 웬만하면 실핀을 바로 안 꽂는 편이에요. 자신이 없어요. 이게 완.